여러분, 예, 포트리스, 예, 이거 5대1로 싸우죠. 1대5. 과연 저번에 또 영상을 찍었지만 이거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. 한번 여러분 또, 예, 요거, 그러니까 이게 AR이죠. AI 요거를 5마리 엮고 한번 해보십시오. 이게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. 한번 해보시면, 와, 어째 포트리스 짱님은 저거를 이길 수 있는가 한번 해보십시오. 이거 뭐, 이거 제 자랑이 아니고, 진짜 어렵습니다. 제가 그 2대1, 3대1까지는 어떻게 되지만 이 5대1이라는 것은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. 여러분 또 이제 게임하다 좀 지겨우면 한번 해보십시오. 이게 절대로 쉬운 경기가 아닙니다. 왜냐면 한 방 쏘면 5방이 날라오니까 아무리 AI라도 AI는 또 정확도가 정확합니다. 아, 이 보십시오. 지금 저 지금 세 분 남았는데 세 놈이나도 그렇고 한 세 분 남았는데 저렇게 때립니다. 지금 보십시오. 피 보십시오. 이거를 과연 이게 이길 수 있겠습니까? 이게 지금 뭐, 아, 진짜 지금 제가 찍어놓은 동영상 이거 30분 전에 한 경기지만 진짜 힘듭니다. 보십시오. 와, 대단합니다. 진짜 포트리스 짱 맞습니다. 포트리스 짱. 와, 왜 사람이 일할 수가 있습니까? 포트리스의 신입니다. 신. 이야, 대단합니다. 대단해. 와, 이 영상을 찍고 제가 제 거를 보는데도 진짜 대단합니다. 예. 야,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? 와, 이거를 어떻게 이길 수 있느냐? 아, 이 참, 이 내공이지, 내공. 예. 이게 내공이 없으면 이게 될 수가 없습니다. 아, 여러분들도 한번 심심할 때 한번 이거 AI 이어가지고 친선경기에서 한번 해보십시오. 이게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. 예. 진짜 어렵고 순간순간에 이 판단력과 순발력이 없으면 안 되죠.
예, 한 대 딱, 이제, 피하고 이런 몸돌림. 와, 저 뚱뚱한 몸매에서 어떻게 저렇게 날쌔게 피해가는지. 와, 대단합니다. 대단해. 예. 아, 참, 자꾸 자랑하는 것 같아서 좀 송구스럽지만, 뭐, 자랑할 것 같으면 또 자랑해야 안 됩니까? 요새 자기 어필 시대 아닙니까? 대단합니다. 대단해. 와, 어째 5대1로 싸워가지고 이렇게 명장기 경기를 할 수가 있는지. 아, 진짜 이거 랭커분들 한번 도전해 보십시오. 제가, 이게 절대로 뭐 허튼 그런 게 아닙니다. 아, 보십시오. 아, 이게 지금 시간상 어쩔 수 없이 지금 비겼지만 대단한 겁니다. 지금 5대 1로 사가지고 네 분을 제가 저 세상으로 보냈죠. 진짜 대단한 겁니다. 그러면 또 한 경기를 더 보여드리겠습니다.
죽이고 싶죠?
네.
어차피 내가 사는 건 모르죠? 응, 못 죽이죠?
예. 제 아들 또 유튜버라 가지고, 예, 요새 유튜브 실력이 많이 늘어가지고,
아무도 안 물어보고
예, 보이시죠? 여기 요새 유행하는 말이랍니다. 무슨 말인지 또 모르겠습니다. 뭐 궁금하지 궁금 안 하지? 뭐 이랍니다. <laughs> 우리는 나이가 다 있지 않습니까? 10살짜리가 지금 하는 게 저런 겁니다. 궁금하죠? 궁금 안 하죠? 궁금하죠? 뭐 이런 겁니다. 제가 너 들으면 참 대단합니다. 대단해. 이게 세대 차이 하기야. 저는 벌써 40 중반이 넘어서고 있고, 우리 아들은 지금 결혼을 했게 가지고 이제 10살이니까 세대 차이가 날 수밖에 없죠. 자, 그거는 그렇고, 자, 야, 이 맵은 뭐 좀 그래도 제가 잘하는 맵이니까, 여러분 참 이 주말 저녁에 이런 명경기를 볼 수 있다는 것을 참, 이 유튜브가 요새 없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힘 좀 실어 주십시오. 아, 구독자가 잘 안 돌아오고 있습니다. 저쪽에 아직까지 구독자가 20명이 남아 있는데, 아, 영상도 안 업했는데 아직까지 돌아오질 않습니다. 예.
좀 빨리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. 이야, 이 대단한 저 몸돌림, 저 뚱뚱한 몸매에 저 날렵한 몸돌림. 야, 대단합니다. 우리 포트리스 짱님. 이야, 48.5도 각도 정확합니다. 예. 예, 벌써 네 번 보냈죠. 이야, 대단합니다. 대단해. 예. 여러분 또 한번 해보십시오.
죄송합니다.
이게 결코 쉽지가 않다. 결론은 그렇습니다. 이거는 뭐 지금 진짜 뭐래야 되죠? 우리 저 도전하는 거 있죠. 뭐 세상 1인 1위 그 달인들 그거하고 똑같은 겁니다. 포트리스 상에서는. 예? 맞지 않습니까? 포트리스 상에서 1대5로 싸워가지고 이긴다는 게 그 달인이죠. 예, 대단합니다. 우리 포트리스 짱님 하는 거 보십시오. 와, 깜짝 놀랍니다. 때리고 빠지고 때리고 빠지고. 와, 야, 이렇게 두 경기를 준비했고요. 토요일 저녁 깜짝 이벤트였습니다. 그리고 그 구독, 좋아요 좀 추천 좀 많이 해주시고요. 오늘 토요일 즐겁게 보내시고, 예, 내일 아침에 찾아뵙겠습니다.
아니, 잼민이도 구독해줘!
네, 감사합니다.